네, 칸츄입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너무 안 올렸습니다, 요즘. 그래도 이걸 보려고 안 올렸습니다. 지금 와서 저는 이게 거의 만렙이 돼가고 있어요. 오늘은 딱히 계획이 없고, 지금 얼추인가? 하여튼 칸초님과 함께 하려고 해요, 친선전을.
담배라 못생긴 놈.
더 못생긴 놈. 헤헤헤. 이 덱으로 가보죠. 자, 친선을 보내거라. <clears throat> 자, 친선을 보내거라.
잠시만. 좀 추방시키고 있어.
왜?
아니! 활동을 안 하잖아.
와, 인성 봐.
뭐가 이성이야. 원래 이런 거야. 인정해줘, 다.
아.
멤버들도 내 무대에 수많은 참가자들.
그리고 저거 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laughs> 어떤 사람 닉네임 진짜 신기하네. 어떤 거를 껴야 되지? 한번 이걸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완벽한 덱이 완성되었습니다. 아니지? 이걸까? 이거 하자, 그냥. 그냥 저는 이걸 쓰도록 하죠. 영웅 and 희귀 and 일반 덱입니다. 전선은 없어요. 자, 해봅시다.
덤벼?
덤벼!
내가 예능 덱으로 갈게.
내가 먼저 한다.
그래, 트리플 엘릭스.
더블 엘릭서 전투다.
보내.
지, 쭉! 어허.
덤벼라 못생긴 놈. 아, 힘들어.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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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끼, 우가, 캉캉.
아하. 오브라. 안돼! 실수했죠? 유찬이 와 맞았죠? 대신 맞았죠? 네. 감전으로 없애주고요.
아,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안 죽었는데?
이건 아이시 스피릿으로. 오, 깜짝이야. 대포로 어그로 끌고 여기로 아니 호그라이더 또 출격이요?
우가, 우, 호. 호그, 라이더, 호그, 라이더.
아, 왜 이래? 빠따따따따.
안돼!
와, 이거 왜 이렇게 세?
여기로! 안돼! 안 모였어.
이걸 퍼킹
그러지? 반음이 있어서 아주 좋았어요. 호그라이더, 호그라이더, 호그라이더!
이거 못 막는다, 양표. 절대 못 막죠, 절대 못 막죠, 절대 못 막죠, 절대 못 막습니다.
하하하! 하하하!
아, 내가 예능대 그러니까 뒤지네.
예!
뭔 덱이냐? 왜 이렇게 많이 생성돼? 이게 뭐 트리플 엘릭서야? 아, 맞다. 그래,
이야, 백하다! 예! 이렇게 해서 제가 이겼습니다. 자, 지금 시청자분들은 저의 덱을 아실 겁니다.
트리플 엘릭서. 그럼 이걸로 가자. 해, 정신 보내.
잠깐만요. 저도 좀 변경 좀 하자고.
보내, 못생긴 놈아. 보내!
변화. 아, 저는 뭐랄까요?
보내!
역시 몸집은 얘가 최고지.
우주방어덱 각인가?
자, 합시다. 저 보냅니다.
그럼 한번 예능덱
합니다. 3, 2, 1 합니다.
추도 해볼게. 응?
쭉! 호그라이더, 호그라이더.
야, 우리들은 초딩.
혹시 호그라이더 광고 보셨나요?
정신을 잃은 초딩. 일어나서 빠지 나는 초딩, 초딩. 맨날 클래시 로얄 하는 초딩 보고는 그냥 깨껴 뺏겨라고 말했었지. 맘대로 말하든지 네가 뭘 말인데 그냥 궁금해서 말했다고 어쩔래. 그냥 말하면 안 되니 씨발.
우!
좀 쉽다.
빰빰빰.
걸었디 걸었디. 한번 해주세요. 고마워요.
그렇지, 이렇게 나와야지. 자, 그러면은 저는 다크 프린스로.
<laughs> 삼총사로 발로
자, 모아주고요. 파다다다다 파. 자, 또 골렘을 보내주는 센스.
깔끔하게 막았죠? 엄마 나이스 나이스. 미니언 패거리노 작두위를 건.
짝두위를 요즘 쇼미더머니가 대세 아니겠습니까?
와, 이거 깎았네.
예, 가자!
아니 왜 얘는 못 고추대기야?
이야, 그냥 꽃이 빨라버리고.
아, 트리플 헬릭스 너무 짜증나.
유후!
아니 왜 이렇게 쓰레기야 너 덱이.
호라이더! 호라이더!
네, 내일은 오버워치 안 하는 날. 내일은 오버워치 하는 날.
이야!
N 오버워치 안 하는 날. 3코는 못 가고.
예, 이겼다! <laughs> 너무 못하는 거 아닌가?
와, 저렇게 말리면 어떻게 되는 거야?
<laughs>
먹어야지.
느금나 정미천 느금나 정미천.
한번 해볼까?
돈해라 돈해라.
한번 슈마상 까볼까요?
네! 쏘리 질러.
질러봐. 자,
아, 보여줘.
자, 까볼까요?
몇 개야? 괜찮은데 나쁘진 않아. 나쁘진 않아.
자, 해볼게요.
에이.
3, 2, 1, 슛!
고슛! 와!
자,
땄습니다. 잠시만요.
골드,
잠시만요. 건축, 슈마, 상,
대포, 박격포! 오, 이렇게 해서 일반 카드는 다 빠졌고,
영상. 안 빠졌어. 영상, 보셈. 희귀 다 빠져야 돼. 망했고, 응, 안 나오고. 아! 칸추 슈마상 깐다. 영상 보셈. 칸추 C T V
아, 그래도 프린스 좋아요.
칸추 D V H
프린스 좋아요. 프린스 좋다고요.
R
자, 프린스 좋아요. 아주 좋아요.
D V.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이 정도면 진짜 괜찮은 거예요. 네. 안 괜찮은 게 아니고 진짜 괜찮은 거예요. 이 정도면.
쓰레기가 나왔네요. 팍! 프린스 쓰레기? 응 도끼맨, 응 도끼맨, 응 도끼맨 썰어버려. 응 내가 이겨 지금. 아 지금 전설 나왔으면 님 망했죠. 기모따 기모따.
아,
덤벼? 진짜? 형한테 대결을 신청한 거야? 아, 한 거?
그래!
콜?
좋아, 죽여주지.
진짜지. 시우야 미안하다.
죽여주지.
미안하다. 엄청 미안하네. 이거는 아무도 못 막아. 이거
자, 그럼 하나, 둘, 셋! 우리 걸어.
작두위를 걸어.
짝두리를 걸어.
Show me the money. Yo.
Show me the money. 기모띠. 돼지방.
정말 뺄게.
암흑마녀? 왜 암흑마녀가 있어?
뭐 어쩌라고.
여기는
잘못됐어. 쏘리.
자, 박쥐는 성이 알아서 잡아줄 거고, 너는 내가 잡은다.
안 되지 이거는.
너는 내가 잡은다. 달려라! 하니!
하니 같은 소리.
아니!
마나 카모사키 마니 저만 기모토 기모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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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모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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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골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뛰어! 짝두이를 걸어. 안 되는데 이러면.
여러분 해결사가 왔어.
여러분, 죽음에.
노노노노노노 카모사키
아, 새끼. 아, 진짜 코먼 새끼다.
요마노 카모사키 마니 저만 기모토 기모토 기모치 기모토 기모치 김모타 김모치 김모타 김모치 김모타 김모치. 아, 한 대 맞고 니 빼어버리고 끝이야. 설대.
어.
아, 이런 젠장.
그래도 거기만은 못 간다. 다시야.
친구 이걸 막으라고?
친구 이걸 막으라고.
귀찮게 이거 한 방이면 끝나지. 어디?
아, 다시야.
너무 세, 너무 세.
야야야야.
요, 짝두기를 걸죠. 짝두기를 걸지. 그렇지. 레인보우 말미청 기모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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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마스 스마스 기모타 스마스 말미청은 기모타. 내가 봐줄까?
아, 성 날라갔어.
시우씨 봐줄까요?
으아!
시우님 봐줄까요? 시우님 봐줄까요? 봐주라고 외쳐보세요.
짜! <laughs> 봐주세요.
봐주세요.
네.
응, 안 봐줘.
아이.
응, 안 봐줘. 응, 안 봐줘. 응, 안 봐줘.
싹싹.
봐주 빨리.
뭐, 어때?
만화지.
으뜨, 으짜.
유승용 김오씨 봐줬다.
헤헤헤, 뒤집네요.
내 비장의 무기는 여기다.
내 뒤장의 막을 다스려줘.
만나면 커먼 세키만 미청한 기모타 기모타 기모치 기모. 오, 저거 어떡하냐 시우야? 무서워서 어떡해? 난 로켓 한방 잘못 발사했지만 그래도 이거 버틸 수 있죠?
오!
버틸 수 있지?
자, 이렇게 해서 터지면은
뚜리를 걸어.
아주 좋은 게 나오기 때문에
무서워. 니 터뜨릴 것 같은데. 도망가.
기분 탓이야.
그거 알아? 자폭으로도 터뜨리거든요.
안 된다고.
얘는 덱이 아니었다. 이거는 triple elixir용 덱이었다.
에에에. 아직 내 덱은 무리다.
여러분, 얘 자식 똥을 쌌어요.
그렇지만 방송도 안 찍어요.
이 자식 똥을 쌌어요.
너는 방송도 안 찍잖아.
해발랑 말랑 보내세요.
잠깐만.
왜 이렇게 못해? 왜 이렇게 못해? 왜 이렇게 못해? 왜 이렇게 못해? 왜 이렇게 못하냐고 말하면 들어라 이 당연아. 알겠냐? 나나 알겠냐고 말하면 그냥 들어.
간다! 3, 2, 1, 가!
슛!
짝두 위를 걸어.
작두기를 거. 야, triple elixir니까 이거 봐주지 말고 그냥 가야겠네.
나도 형아 봐주지 말고 이제 간다.
처음부터 본 계정을 꺼내죠. 내 말미 정하죠. 레알 밥도둑이죠. 레알 밥도둑이죠. 레알 밥도둑이죠.
거쪽은 안 가죠?
만나나 커먼 세키 말미 정한 기모타 기모타 기모타.
자, 모아가지고 성이랑 함께 공격합니다.
어쩌나.
짝두비를 걸어.
얘가 해골 비행석. 이게 바로 해골 삼총사.
안 되겠군.
알겠으면 들어라, 말하면 들어라, 그냥 들어라.
고!
내가 봐준다. 이성은 양보, 이성은 양보, 이성은 양보 안해, 이성은 양보 안해, 이성은 양보 안해.
짝두비를 걸어.
양보 못해, 양보 못해, 양보 안 하는 게 아니라 양보 못해, 양보 못해. 요 모든 가해 감사의 내 존재를 떠나서 용서도 결정은 이 영화를 떠나서 지금을 회사도 내 무대를 수많은 참가자도 사랑을 잃은 큰아빠도 내 어깨 내 가족 같은 멤버들도 요 뚜비를 걸어 라바하운드.
양볼. 아! 아, 가지마! 자. 아, 라바띠?
여기서 도끼맨이 나오겠지? 이거 터치 잡아주고요.
아테.
야목만이 뽑아주고요. 이거 레이저 빔, 레이저 빔, 레이저 빔. 안 무서워라, 안 무서워라.
아, 저 덱 진짜 못 막아, 솔직히.
막을 수 있단다 친구야. 친구 나 오늘 학원 갔다 와가지고 기분 더럽단다.
그래.
좀 조용히 좀 해줄래?
이야!
와, 살았어.
당연하지.
이걸 나와라 박쥐.
시오가 누구니? 이야, 나와라! 타샤!
지우야, 세리머니 보여주마.
자. 형아 세리머니 가지마!
이게 바로 세리머니다.
<laughs>
마마마마 토마스 마이너스 생각이.
세리머니!
아, 매미가 천장에 붙었다. 이 젠장은.
젠장! 첫!
어쩌라고 내가 봐준 거야, 시우야. 이제부터 본격적이란다. 그냥 무시해도 맞겠네. 4, 5, 6번! 번개가 터져버린다.
안 죽었다.
번개가 터져버렸다. 아, 와!
아싸!
나이스 버그띠?
안 되겠군. 그 색으로 가라.
어?